네, 안녕하세요. 네, 북리지 김성민입니다. 오늘의 문제는 368번 문제입니다. 368번째 도면이고요. 도면이 한 번에 그릴 수 있는 거는 아닌 것 같아요. 동그란 거, 그리고 중간에 위에는 이렇게 뽑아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조금 나눠져 있습니다. 두께가 조금 다른데요. 여기 두께와 이쪽 두께가 다르고요. 위에서 봤을 때 여기가 50이고 밑에는 34고, 그래서 지금 보니까 둥그런 부분에 위치 있는 이 튀어나와 있는 원통 부분을 제외하고 나머지 extrude, 스케치 extrude 한 다음에 원통을 만들어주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 이 부분 스케치부터 들어가 있습니다. 스케치할 때는 원통과 옆에 떼고 나머지 부분만 다 해주고 진행하겠습니다. 이쪽 부분의 스케치이기 때문에 XZ 평면을 놓도록 하고요. 여기에서 하나씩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중심쯤에 있는 이 원을 기준으로 할게요. 파이 34, C 34, 그리고 C 이거 25가 있는데 50이 되겠죠? 그리고 위로 툭 튀어나와 있는 슬롯 형태가 이런 식으로 튀어나와 있는 거 라인으로 그려주고요. 여기에 원은 10파이 그리고 R14네요. 10파이, 자, C 10, D 이거는 14, 그리고 얘하고 얘는 같은 수직 관계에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했고요. 밑에 널찍이 떨어뜨려서 65파이와 41.25도 해주겠습니다. 이쯤에다가 떨어뜨려서 41.25, 네, C 65파이였나요? 네, 이렇게 65와 41.25까지 했고, 얘가 이렇게 연결이 되죠? 연결이 되는데 쭉 이어서 연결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당연히 대칭일 텐데요. 이 대칭을 표현하는 방법 중에 하나는 이 same을 이용하는 방법도 있어요. 얘랑 얘가 같다. 이렇게 해주면 얘가 늘어날 때 <laughs> 자, 일단 여기는 수직을 해주고요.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대칭 효과가 있죠? 이렇게 해도 대칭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있는 이 부분을 그려줘야겠네요. 네, 일단 이렇게 했고, 접하는 부분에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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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얘는 약간 좀 넓은 것 같아요. 얘 좀 넓고, 네. 둘 다 접선 구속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대로 놔두고 26, D26. 근데 한쪽으로 이렇게 치우쳐질 것 같더라. <laughs> 이것도 양쪽이 같게 해주려면 same 구속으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양쪽이 네, 움직일 때 동일하게 대칭으로 하죠. 대칭을 할 수도 있고 same을 할 수도 있고 한데, 저는 그동안에는 대칭 많이 이용해 줬는데 오늘은 좀 same을 많이 한번 이용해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네. 그리고 역시 얘와 얘도 same. 네, 이렇게 해주고요. 그러면 스케치는 다 된 것 같아요. 이제 여기에 22.4 작은 치수들을 하나씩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22.4. 그리고 뭐야 이게? 아, 요 안쪽이네. <laughs> 여기다가 왜 해준 거야? 잠시만 지우고 다시 여기, 여기, 뭐 여기, 여기. 네. 얘는 그리고 네, 이렇게 해주면 되죠. 자, D 얘랑 얘랑은 22.4 그리고 폭은 12. 12. 네. 아, 얘도 수평 구속해주면 이렇게 되죠. 자, 나머지 45. 얘랑 얘의 폭은 45. 네. 그리고 중심에서 중심까지 96, 여기서 여기까지 D 96. 네, 하나씩 이렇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요게 아직 안 되어 있네요. 32네요. 중심에서부터 여기까지가 32 됐습니다. 그럼 완전 구속이 되었죠? 위쪽 빠져 있네요. 위쪽은 44. 여기서 여기까지의 거리는 D 44. 이런 진짜 완전 구속이다. 네. 자르기를 이용해서 몇 개 선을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잘라주고 이쪽 잘라주고. 네. 그리고 나머지는 그대로 놔둬도 되겠네요. 이제 스케치를 마무리하고 함께 extruder를 통해서 만들어 줄게요. 위쪽에 있는 부분이 30, 아, 아니다. 50으로 되어 있네요. 예, 위에 top view에서 봤을 때 2, 50, 그리고 대칭 전체 길이. 스케치 한번 더 켜주고요. 그리고 여기는 24, extruder 24, 대칭, 네, 전체 길이 이렇게 해주고요. 그리고 네, 밑에는 34네요. 자, extrude 여기 34, 대칭 전체 길이 이렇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잘 됐죠? 네. 자, 이 상태에서 나머지는 거의 다 된 것 같아요. 스케치는 꺼주고요. 네, 각각의 크기별로 됐고, 위쪽에서 내려오는 이 원통, 그리고 옆에서 이렇게 치고 들어가는 원통, 이렇게 원통들이 있죠. 먼저 36만큼 떨어져 있는 평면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평면을 꾹 누르면 YZ 평면 했고, 여기서 30 얼마요? 36이네요. 36 떨어져 있는 여기다가 대고, 네, 원을 그려줍니다. 친절하게도 지금 현재 있는 원의 중심이 센터와 딱 맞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고요. 10과 28의 원을 두 개 그리면 되겠습니다. 10과 C 28. 네, 이렇게 해주고, 네, 여기서 extrude 객체로 이쪽 객체까지 그리고 접합 이렇게 하면 되는데, 일단 이렇게 <laughs> 해보겠습니다. 확인 누르면 접합됐죠? 이때 네, 제가 여기서 대칭을 먼저 해주고, 대칭이 아니라 미러죠. 미러에서 네, 대칭으로 복사해주고 진행을 해주려고 하는데, feature를 해주게 되면 이때는 거리를 여기 객체로 했기 때문에 분명히 이상하게 나올 거예요. 이렇게 해주게 되면 분명히 이상해요. 어? 되나? 잠시만. 다시 이거를 해주면 네, 이상하게 나오죠? 뭐 좀 아니죠? 그래서 이 feature는 안 되고요. feature로 하면 안 되고 여기서 면으로 해주면 될 겁니다. 여기 선택해주고 여기 선택해주고. 잠시만, 객체 면 확인? 됐다. 네, 면으로 하면 나오죠? 네. 자, 그리고 위에서 밑으로 원통이 떨어집니다. 아, 참, 요거 다 끝난 건 아니다. 스케치 하나 켜주고 여기 스케치에서 저쪽까지 extrude 객체로 해서 여기까지 뚫어줄게요. 네, 구멍도 빵 뚫리고요. 저 위에서 내려오는 것도 해줘야죠. 위까지의 거리가 있어요. 얼마일까? 이렇게 하면 되네요. 여기 중심으로부터 96을 뺀 만큼이 위까지 거리죠. 여기서 스케치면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스케치면은 네, 여기서 166 빼기 96, 네, 166 빼기 96 엔터. 네, 확인 누르고요. 여기서 스케치를 해주면 되는데 크기는 22, 44네요. 22. C 22, C 44. 자, 확인 누르고요. 여기서 extrude 하고 쭉 내려볼 건데요. 객체로 하게 되면 뭔가 좀 잘 안 맞을 수도 있어요. 이쯤으로 해볼게요. 그러면 안 되죠? 그때 여기 인접면으로 해주면 이렇게 깔끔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위에서 구멍 하나 안 뚫었죠? 이 구멍이 어디까지 뚫리느냐? 네, 여기 요 부분까지 뚫리네요. Extrude에서 쭉 해서 중간 정도까지 내려오면 되겠죠. 스케치 끄고 하나 남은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여기 구멍 남았죠. 10, 이 중심을 통과하는 거니까요. 10. 자, 예, 그냥 구멍으로 한번 해볼까요? 되는지 구멍으로 이렇게 해볼게요. 이렇게 한번 해보고요. 이게 10은 맞게 했는데 센터에서 17? 되는지 볼게요. 저도 확실치 않아서 여기서 17. 되는구나. 되고요. 근데 약간 이거는 되는지 모르겠다. 이게 이 높낮이가 높낮이가 이거 어디 22가 어떻게 된 거지? 어쨌든 이건 17이고요. 17이고 이거는 어딜까? 이 65의 절반으로 해볼까요? 32.5? 아닌데, 이 값이 어딜까? 왠지 중심 같아 보이긴 하는데 30, 아, 이 길이구나. 네. 지금은 모르겠어요. 이거를 수평 같아 보이기도 하고요. 그냥 쭉 이렇게 뚫어주겠습니다. 이건 좀 더 살펴봐야겠습니다. 이게 정확하게 센터를 지나는 걸로 이게 확인할 수 있는지. 요게 거의 센터가 맞네요. 이거는 위아래는 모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고요. 전체를 보면 어떻게 됐죠? 네, 요 모양하고 요 모양하고 싱크로율 괜찮죠? 네, 저장해 보겠습니다. 0368.